여야 대표회담, 한동훈과 이재명의 회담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들 보셨습니까? 회담 들어가기 전에 한동훈은 13분 정도 모두 발언을 했고 이재명은 18분에 모두 발언을 했습니다. 90분 넘게 이 비공개 회담을 하고 난 뒤에 조금 전에 8가지 항의 합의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합의라고 볼 것도 없고 그냥 공동 발표문입니다. 8가지를 발표했는데 뭐 별 내용도 없습니다. 오늘 회담의 결과는 하나마나한 회담이었다. 뭐 이런 정도라면 지금 전혀 뭐 만나는 것이 의미가 있는 뭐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엄중한 이 국회 상황 또 여러 가지 국정의 현안들을 본다면 여야 대표가 이걸 위해서 굳이 만날 필요가 있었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짚어볼 것이 많습니다. 이번 회담은 이재명의 결정적인 실패입니다. 이재명이 바보 같은 짓을 저질렀다. 이재명은 모두 발언을 통해서 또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두 가지. 자신의 입으로 가짜뉴스를 퍼뜨리지 말라라고 여권에 이야기하고서는 자기가 그 자리에서 두 가지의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그 다음 회담에 들어가서도 이재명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이 회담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유연해질 필요가 있었는데 이재명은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원칙을 지킨 회담이었다. 비록 회담의 성과가 없어서 한동훈의 정치력을 어떤 성과로 담보해내는 이런 부분에까지는 나아가지 못했지만 원칙적인 한동훈의 입장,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 보조를 맞추는 뭐 앞으로 당정 갈등 뭐 이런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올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합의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동훈이 원칙을 지켰다. 정치적인 어떤 뭐 대단한 정치력을 보여주는 이런 성과는 없었지만 8가지 뭐 발표문, 공동 발표문이 이런 것입니다. 공통 공약 추진을 협의할 이 기구를 만들겠다. 이건 뭐 기구 만들지 않아도 그냥 공통 공약 낸 것 원내대표를 통해서 하면 되는 이야기입니다. 금투세 관련해서도 합의를 보지 못했습니다. 주식시장 활성화 방안을 종합적으로 검토한다. 뭐 하나만한 이야기입니다. 또 지금 의료 공백 사태, 의료 대란이 우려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추석 연휴 응급 의료체계 구축을 정부에 당부하고 국회 차원에서 논의를 이어가겠다. 뭐 이것도 하나만한 이야기입니다. 국가 전력망 확충 방안을 적극 논의하기로 했다. 마찬가지입니다. 가계부채 지원 방안 적극 강구하기로 했다. 모두 뭐 원내대표나 정책위 의장을 통해서 해도 충분한 것들입니다.
정당 정치 활성화를 위한 지구당 부활 문제, 이건 이재명이나 한동훈 모두 이 공약으로 내건 것이기 때문에 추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건 민생과는 관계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상 그냥 상견례 한 정도다. 문제는 이제 모두 발언이었습니다. 국민들에게 공개되는 모두 발언에서 한동훈 대표는 13분 동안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회를 정상화시켜야 한다. 지금 이렇게 탄핵, 특검 이런 식으로 난장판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표현은 난장판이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도 1심 판결이 곧 나온다. 이 1심 판결에 대해서 국민의힘도 모두 수용하겠다. 이재명도 수용하라. 그게 법치다. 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의료 대란 부분에 있어서도 이 합리적인 안을 도출해내자. 이 참 위기다 지금. 그러니까 이 의사 증원은 꼭 해야 한다. 그런데 지금 국민 건강이 좀 위협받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이 합의안을 냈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정말 이 차이를 좀 좁히고 합의안을 내자라는 한동훈의 굉장히 명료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재명이었습니다. 이재명이 한동훈에 의해서 두 번째로 했는데 이재명이 한동훈의 모두 발언을 듣고 순간적으로 그 자리에서 준비해오지 않는 이야기도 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이재명이 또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이재명이 오늘 모두 발언을 하면서 여권에 대해서 가짜뉴스, 자신에 대해서 공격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자신의 입으로 그 자리에서 또 두 가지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하나는 윤석열 정부가 계엄을 선포하려고 한다. 계엄령을 선포하려고 한다. 계엄령을 선포해서 국회의원들을 모두 체포하려고 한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가짜뉴스입니다. 당장 대통령실에서 반박을 했습니다. 계엄령을 지금 만약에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할 이유도 없지만 계엄을 할 필요가 있어서 계엄령을 선포하더라도 국회에서 과반의 의결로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해제가 됩니다. 지금 헌법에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이재명은 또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국회의원들을 모두 체포해버리면 어떻게 하느냐, 구금해버리면 어떻게 하느냐. 체포 구금을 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체포 구금, 불체포 특권이 계속 살아 있습니다. 계엄령이 선포가 돼도. 이재명은 헌법을 알 겁니다. 이 정도는 알고 있을 겁니다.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겁니다. 거짓 선동을 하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계엄을 선포할지도 모른다. 그 정도로 윤석열 정부가 지금 뭐 쫓기고 있는 듯이, 윤석열 정부가 헌법을 어기는 듯이, 헌법을 파괴하는 듯이 이렇게 지금 가짜뉴스를 또 퍼뜨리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여야 대표회담을 하러 나온 사람의 태도냐. 또 하나는 독도 이야기를 또 꺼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독도의 영유권, 이 독도 주권을 포기하려고 한다. 영토를 포기하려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누가, 뭐 윤석열 정부 주변에 있는 사람인들 또 누가 지금 독도를 포기한다라는 이야기입니까? 독도를 포기하겠다라고 이야기한 사람, 포기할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이재명뿐입니다. 이재명. 이런 사람이 지금 야당 대표입니다. 모두 발언에서 이렇게 한동훈 대표는 협력해야 한다. 국회가 지금 뭔가 민생을 위해서 일을 찾아야 한다. 합의점을 찾아야 한다. 그렇지만 이재명에 대해서도 견제하는 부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정말 국회를 정상화시켜야 하지 않겠느냐. 이런 특검 뭐 언제까지 이렇게 난장판이 될 것이냐. 그런 이야기를 명료하게 이야기했는데 이재명은 거기에 대응한답시고 이런 가짜뉴스를 또 퍼뜨린 겁니다. 역시 이런 이재명과 과연 이 한정적인 또 제한적인 이런 것이긴 하지만 협치가 가능하겠느냐, 이 대화조차 가능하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채상병 특검이라든지 뭐 지금의 의료 대란 위기를 좀 예방할 이런 방안들 뭐 어떤 것도 합의하지 못했습니다. 서로 충분히 이야기는 했다라고 하지만 뭐 합의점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지금 한동훈도 물론 당 내에서 또 여권 내에서 여당 대표로서 정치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성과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다 하더라도 한동훈은 법치와 원칙, 윤석열 정부와의 보조를 맞추는 이 선을 지킬 수 있고 지켜냈습니다. 문제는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이 사법 리스크, 국회에서 방탄, 난장판 이걸 좀 벗어나려면 오늘 한동훈에게 이재명이 상당히 유연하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25만 원 살포하는 부분 뭐 좀 하위 계층을 줘도 된다, 제한을 줘도 좋다, 뭐 이런 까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채상병 특검법 이 부분 해야 한다. 의료 대란을 예방하는 뭔가 좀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 한다. 이렇게 하고서도 이 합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못한 것은 결정적인 것입니다.
국회에서 난장판을 벌이고 있는 저 특검, 탄핵, 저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자기가 어떻게 이 민주당이 이 부분은 뭐 당분간이든 막겠다, 하지 않겠다. 지금 한동훈 여당 대표는 상당히 정부와 이 정부가 있고 대통령실이 있고 여당 대표가 있고 야당 대표가 있는 것인데, 한동훈 대표는 상대적으로 이재명에 비해서는 좀 이 결정의 폭이 좁을 수밖에 없죠. 여당 대표 입장에서 당정 관계를 또 조율해야 하니까. 그런 부분을 이재명이 계산한다면 좀 이재명이 유연해지고 많은 것을 내놓아야 하는데 이재명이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이러면 굳이 한동훈이 합의하고 적극적으로 나설 이유가 없었다. 그래서 하나만한 이야기들을 하는 이런 결과가 됐습니다. 지금 국정이나 이 민생 부분을 본다면 여야 대표가 뭔가 국회에서 좀 이 성과를 내주는 것이 바람직했는데, 이재명의 가짜뉴스, 이재명의 자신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방탄, 국회에서 난장판을 벌이는 여기에서 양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태도로 인해서 한동훈도 이번 여야 회담 뭐 11년 만에 열렸다라고 합니다. 원칙을 지킬 수밖에는 없었다. 그래서 일단 한동훈은 당정에 이 보조를 맞추는 윤석열 대통령과 이 보조를 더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성과를 올렸다. 좀 더 뭐 이렇게 정치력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움으로 남았다. 역시 이재명의 가짜뉴스, 국회를 통한 방탄, 이 부분은 앞으로 계속될 것이다 라는 점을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